화성에 있는 공장의 에폭시 바닥 청소와 코팅. 에폭시 바닥은 대부분 녹색과 회색이 가장 많은데요. 이번 현장은 기계들이 다 있는 상태였고 이동한 후 오염 제거를 중점으로 해드린 현장입니다. 많이 지저분하지는 않지만 청결을 중요시하는 공장이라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오염 같은데 직접 보면 심한 편이죠. 이런 오염은 집기들을 끌면서 생기는 오염인데요. 모두 제거는 가능합니다. 에폭시 바닥은 정말 청소의 경험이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밀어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게 밀면 오염 제거가 어렵고요. 즉 딱 오염이 제거될 만큼만 장비를 돌려야 한다는 말이에요. 차가 들어오는 곳인데요. 오염이 제일 많은 공간입니다. 오늘 작업할 연마기인데요. 너무 강하지 않게 돌리는 게 실력이랍니다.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는 곳이라 오염 제거에 관한 건 나름 품질이 있어서 그리 어렵지 않은 작업이죠. 바닥 청소가 끝나고 왁스로 코팅까지 한 상태인데요. 코팅은 2회 합니다. 1회 코팅 후 건조시키고 2회 코팅 후 저희는 철수를 하는데요. 입실은 저희가 청소한 후 2시간가량 있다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 하루 행운만 있으실 거예요. 작업 문의는 010-3396-0531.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